오늘 영상은 지나 대륙의 해안선 변화 분석을 통해 황하문명, 이른바 중국 문명의 실상을 분석하겠습니다. 문헌학적 접근이 아니라 지구과학적 분석을 중심으로 황하문명 성립 시기가 요하문명보다 늦을 수밖에 없는 근거를 담았습니다. 빙하기 해수면 변동을 다룬 말이산 참성단은 사라진 서해대평원의 망배단 영상에서 고사성어 상전벽해는 실재한 역사라고 소개했습니다. 제4차 빙하기인 플라이스토세 동안 서해는 바다와 육지가 뒤바뀌는 천지개벽이 32번 있었습니다. 해수면이 낮아져 대초원이 펼쳐진 공간에는 수많은 작은 늪과 호수도 있었습니다. 특히 습지가 넓게 발달한 낙양분지 동쪽의 화북평원은 뽕나무 등이 자생하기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뽕나무밭이 푸른 바다로 바뀌었다는 뜻의 고사성어가 나온 겁니다. 그런데 이 지역은 홀로세 이전에만 뽕나무가 많았던 것이 아니라 서기전 770년부터 서기전 403년까지의 춘추시대까지도 습지식물이 서식하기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화북평원 일대가 서기전 400년경까지도 사람들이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없는 지역이 곳곳에 있었다는 뜻인데요. 요하문명이 태동한 서기전 8000년경은 말할 것도 없고 홍산문화 시기의 화북평원은 만주 한반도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극적인 환경 변화가 이어졌습니다. 본 내용에 앞서 먼저 화북평원 중심의 지명을 잠깐 소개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면적은 약 30만 제곱킬로미터로 한반도 1.5배이고 해발은 대부분 50m 이하로 낮고 평탄한 지형인데요. 통상 북쪽은 연산산맥 남단부터 잡습니다. 서쪽은 너무 길어서 태항산맥, 진령산맥 지맥인 보구산맥까지 끊겠습니다. 그리고 남쪽은 동백산맥과 대별산맥에서 합비 남쪽의 소호와 남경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남쪽 지역은 역사적으로 장강수계와 황하수계가 겹치기 때문에 정확한 구분이 어렵습니다. 참고로 장강 중하류 평원, 장강 중하류 평원을 넓게 잡으면 회수 이북 지역의 일부도 포함됩니다.
이어서 황하와 황토고원의 중요한 용어를 파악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황하는 곤륜산맥의 지맥인 바인카라 산맥에서 발원합니다. 청해성을 출발해 동남쪽의 사천성 방향으로 흐르다가 해발 3500m의 로월가의 대초원을 지난 후에 2000m 가까이 급락하면서 난주 시내를 관통합니다. 이어서 계속 북진하다가 내몽골 고원의 남단인 음산산맥에 가로막혀 오른쪽으로 꺾입니다. 350km를 동진한 후에 타크탁을 지나 다시 90도 꺾여 남진하는데 여기서부터 황하 중류가 시작됩니다. 이곳부터 등용문의 배경지인 용문까지 대협곡이 계속되는데 서쪽의 진나라와 동쪽의 진나라 사이를 흐른다고 해서 진진대협곡이라고 부릅니다. 용문을 통과한 후에 진하의 서악인 화산에 가로막혀 또다시 90도 꺾여 동진합니다. 많이 아시겠습니다만 위수의 합류 지점이기도 한 이곳에 관중분지의 동쪽 제2차 방어선인 동관을 설치했습니다. 산문역부터 낙양 북망산까지의 거센 협곡을 지나면 정주에 이르는데 여기서부터 하류가 시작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중류는 황하가 남쪽으로 꺾여 내려오는 지점부터 낙양분지와 정주의 경계선으로 잡으면 정확합니다. 중류 하류는 큰 차이가 있는데요. 하류 지역은 대부분 황하의 수위가 주변 지역보다 오히려 더 높습니다. 몇 번 소개드렸던 진하의 3단계 지형 구조를 다시 한번 보면 이해가 빠를 것 같은데요. 서고동조의 지형 구조에서 가장 높은 평균 해발 4500m인 티베트 고원입니다. 2단계는 타림분지와 고비 사막을 포함해 황토고원이 속한 평균 2000m에서 1000m의 지형입니다. 그리고 평균 500m 이하의 평원과 구릉지대로 구분합니다. 다만 산동구릉과 달리 장강 이남의 강남, 양광, 절민구릉은 1, 2단계 산맥에 비해서는 낮지만 백두대간 정도의 높이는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황하는 1단계 빙하지대에서 발원한 후에 2단계의 경계이자 황토고원이 시작된 난주 직전부터 서서히 황토를 머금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켜켜이 쌓인 황토가 깎여 형성된 대협곡인 섬서성과 산서성을 가르는 중류 구간을 통과하면서 엄청난 양의 황토를 머금은 채 3단계 지형의 황토물을 쏟아냈습니다.
황토고원의 범위를 알면 이런 흐름이 더 선명하게 이해될 겁니다. 황토고원을 관중분지를 가르는 위수로부터 만리장성이 통과하는 오르도스 이남 지역 중심으로 이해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사막화가 되기 이전에 실제 범위는 훨씬 더 넓습니다. 서쪽은 하란산맥, 북쪽은 음산산맥 기슭까지이고 동쪽은 산서성을 포함해 태항산맥까지입니다. 또한 기련산맥 동단까지 이어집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포인트는 황하가 2단계에서 3단계로 떨어지는 구간과 황토고원의 경계구역이 거의 같은데 그곳이 낙양과 정주 사이입니다. 이 말은 정주 서쪽은 황하 범람원으로부터 안전지대지만 동쪽은 그렇지 않다는 뜻입니다. 1938년 6월 6일 일본군이 개봉을 점령하자 장개석 총통은 정주를 사수하기 위해 6월 9일 황하 제방을 무너뜨리는데 이곳이 정주 북쪽의 화원구입니다. 이 결과 일본군은 저지했습니다만 범람으로 89만 명이 사망하고 1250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합니다. 정주 하류에 있는 카이펑, 개봉의 땅속에 전국시대부터 북송시대까지의 도시가 차곡차곡 쌓여있는 이유도 이런 지형 구조와 관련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상징적으로 잘 보여주는 것이 황하의 수위와 55.9m 높이의 개봉 철탑을 비교한 이 도면인데요. 천정천인 황하가 넘쳐 토사가 개봉을 덮칠 때마다 도시를 새롭게 건설하는 과정이 반복된 겁니다. 북송시대에 개봉이 세계 최대 도시가 된 것도 해발 고도가 낮은 것이 결정적 배경인데요. 황하하구는 물론이고 회화와 장강 수계의 운하 네트워크와 쉽게 연결될 수 있는 지형적 환경이 작용했습니다. 홍수가 발생하면 도시를 복구하는 것이 불가능할 정도로 황토 함량이 많은데 다른 강들과 비교한 결과가 놀랍습니다. 장강의 55배, 갠지스강의 12배, 미시시피강의 7배입니다. 1세제곱미터의 강물에 44kg의 황토가 섞여 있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고도차가 적은 3단계 지형인 평원지대를 흐르면 토사가 쌓이고 결국 범람이 반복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어진 겁니다. 인류 문명의 태동은 기후변화로부터 시작하는데 해수면 변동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특히 홍산 문화는 마치 실과 바늘처럼 영향의 정도가 큰데요. 현대 최고의 중국 고고학자로 평가받는 하버드대학 장광직 교수의 중국 고대 고고학 사판본에 실린 해수면 변화 자료를 함께 보겠습니다. 과거 1만 년 동안의 요녕성 남부지역 해수면 변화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요하 하류 지역 해수면 변화라고 했습니다만 사실상 서해 해수면 변화라고 표현해도 무리가 없을 겁니다. 이 그래프는 가독성이 떨어져 새로 제작한 걸 보겠습니다. 연도는 BP, 그러니까 1950년 기준입니다. 요하문명이 시작된 BP 9000년 전부터 나타내고 있는데요. 약 7800년 전이면 해수면 현재 높이와 같아집니다. 마지막 최대 빙하기 현재보다 125m까지 하강한 것을 생각하면 엄청난 속도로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이후에도 계속 상승해 홍산 문화의 절정기가 전개되는 6000년 전이면 현재보다 13m까지 상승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10m 이상 높았던 기간만 1500년을 넘습니다. 약 4800년 전부터 빠르게 하강하다가 2000년 전부터는 서서히 현재 해수면 높이에 다다릅니다. 오늘은 요하 문명을 분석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해수면 상승과 문명 흥기의 관계는 배경만 언급하겠습니다. 해수면이 크게 높았다는 것은 기온이 낮고 건조한 빙하기의 정반대라는 뜻인데요. 기온이 상승해 빙하는 감소하면서 강수량이 크게 늘어 습도도 높아진 겁니다. 그러니까 유도와 해발고도가 높은 지역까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겁니다. 이른바 문명이 번성할 수 있는 기후 환경이 한반도에서 만주 지역까지, 그것도 고도가 높은 홍산 지역까지 확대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에 마지막 최대 빙하기부터 특히 홍산 문화가 번성한 BP 6000년 전까지는 해수면이 빠르게 상승했기 때문에 인류는 저지대에 대한 두려움이 컸을 겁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언급했는데요. 서해 대초를 중심으로 황하와 회화 방향은 해수면 변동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이 지도는 빙하기의 평균 해수면 높이로 추정되는 80m 낮았던 시기의 모습인데요. 플라이스토세와 홀로세의 과도기 모습으로 이해도 됩니다. 가장 낮았던 시기가 아니어서 제주도는 분리된 상태인데요. 한반도 서쪽에서 관중분지까지 같은 기후대로 건조 초원이 펼쳐졌습니다. 당시 지구상에서 유일한 대초원지대인데요.
이 해수면 높이라면 여전히 춥고 건조했기 때문에 황하의 유량이 아주 적었습니다. 황하의 상류와 중류 지역이 툰드라 기후라는 점을 생각하면 당연한 이야기겠죠. 때문에 황하 하류 지역인 화북평원은 계절 강수량 변화에 따른 영향은 있었으나 비교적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빙하기가 끝나고 홀로세에 진입하면서 서해 대초는 사라지고 해수면이 13m가 상승할 정도로 기온이 높아지자 황하는 빙하기의 범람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황토물을 평원에 쏟아냅니다. 해수면이 최고조에 이른 서기전 4000년경 요하문명이 만개하던 시기 해안선 예측 지도인데요. 지금보다 적게는 100km, 많게는 200km 내륙까지 바다에 잠겼습니다. 하북성의 경우 바닷물이 보정시 인근까지 들어와 있죠. 확대해보면 거의 연산산맥 남단까지 밀물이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쪽의 요하문명 지역도 약 150km 들어간 심양 외곽까지 해안선이 형성됐습니다. 반면 한반도 방향은 강하류, 특히 대동강, 금강, 영산강 수계를 제외하면 영향이 적었습니다. 산지 지형의 특성상 해안에 가까운 지역도 해발 고도가 15m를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기후변화로 인해 강물의 유량이 크게 변해도 산지 지형을 따라 흐르는 특성 탓에 유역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극히 제한적입니다. 이런 지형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진화의 홍수와 대응을 수평적으로 비교하는 것은 적절해 보이지 않습니다. 화북평원 지역이 한반도는 물론이고 요서 지역에 비해 문명 형성이 늦어질 수밖에 없었던 배경에는 해수면 변동에 따른 영향 요인도 크게 작용했습니다. 이제 지나 동해안의 시대별 해안선 변화를 구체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역시 장광직 교수의 자료인데요. 신용하 교수와 우실화 교수도 고조선 문명 총서 등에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서기전 5500년, 2300년, 1300년의 해안선 변화 지도입니다. 지도 범위와 표식의 가독성이 약해 분석에 앞서 일반 지도로 위치를, 범위를 먼저 확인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지도 범위는 산동성을 중심으로 화북평원을 담았는데 동쪽의 산동반도 일부가 잘렸습니다. 남쪽 범위는 장강까지 내려가지 않고 회하 유역까지만 담았습니다. 이 이미지에서 임청과 박주의 위치는 기억하면서 시기별 지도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서기전 5500년의 해안선부터 보겠습니다. 지금의 북경인 북평은 육지가 아닌 것으로 표현되어 있죠. 태항산맥 기슭을 제외하면 하북성 평야지대는 아예 발해에 잠겨있는 상태입니다. 하북성 거록, 그 동남쪽에 있는 대운하 핵심 요충지인 산동성의 임청도 해안선 밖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산동 구릉지대 동이족의 거점 지역인 곡부, 바로 위에 태산마을인 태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동쪽에 섬이 된 산동반도 지역에 잘렸습니다만 등주, 연대, 연태, 청도가 있습니다. 시선을 서쪽으로 옮겨볼까요? 점선이 세 방향으로 확산하는 모양이죠. 토사가 쌓여 육지가 되어가는 삼각주입니다. 황하 중류의 물줄기가 쏟아져 나오는 출구인 정주를 꼭지점으로 황토가 쌓이면서 지형이 형성되는 과정입니다. 남쪽의 상구 밑에 박주는 황해라고 표시되어 있죠. 서기전 5500년경에는 아직 삼각주가 미치지 않은 시기라는 의미입니다. 지형도에서 위치를 확인하고 다음 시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정주가 3단계 지형 중 화북평원의 꼭지점이라는 점을 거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지형구조에서 3단계 지역의 삼각주가 형성되고 차차 확산하면서 화북평원이 형성된 겁니다. 장 교수는 이 시기에 산동 구릉지의 북쪽과 남쪽은 완전히 바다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단군왕검 시기와 유사한 서기전 2300년의 모습인데요. 이전과 쉽게 비교하기 위해 삼각주 지형을 겹쳐놓고 보겠습니다. 삼각주 북쪽에 거록과 임청은 여전히 바다이지요. 하지만 남쪽에 박주와 서주는 육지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태행산맥 동쪽을 보시면 서기전 5500년 전의 해안선인 파란 점선에 비해 약간 육지가 확장되었고 산동 구릉지도 약간 육지가 붙었습니다. 섬으로 분리되었던 산동반도도 이어진 모양이죠. 황토 삼각주의 확장과 해수면의 하강이 결합한 결과입니다. 끝으로 서기전 1300년경입니다. 역시 전 시기인 2300년경의 기준선을 띄워놓고 비교하겠습니다. 북쪽을 보시면 북경까지 이제 육지화가 진행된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현재와 비교하면 여전히 하북성의 모양이 얇아 보이죠. 이후 시기를 분석한 다른 자료를 보면 하북성 일대는 진한 시기까지도 육지화가 더딘 곳입니다.
산동성 남쪽은 숙주를 지나 회화벨트까지 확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경항대운하가 통과하는 고우호와 그 북쪽 홍택호 일대는 여전히 육지화가 덜 된 상태입니다. 이런 기후 환경과 지형 지리조차 반영하지 않은 진화 왕조의 지도나 만리장성이 지금의 산해관 동쪽까지 이어졌다고 주장하는 것은 후한무치의 극치라고 봐야 할 겁니다. 종종 수양제가 짧은 기간에 대운하를 건설한 것은 조작이라는 댓글들이 있던데요. 심정은 이해합니다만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진화의 지형 지리로 인한 오해라 싶습니다. 대운하는 굴착 작업을 해서 새롭게 물길을 만든 구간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기존에 있던 강줄기와 다양한 크기 호수를 일정한 깊이와 폭으로 확장해서 잇는 공정이었습니다. 특히 회하 이남 지역은 수로가 먼저 형성되고 육로는 나중에 만들어진 지대입니다. 윤봉길 의사의 홍구공원 폭탄 투척 의거로 임정요인들 향한 일제 검거망이 좁혀오자 김구주석과 임정요인들은 상해를 탈출해 가흥으로 피신합니다. 이후 조표는 일본 경찰과 프락치의 검거망을 피할 수 있었던 결정적 요인은 미로처럼 형성된 수로 덕분인데요. 보시는 사진처럼 현장에 가보면 많이 놀라실 겁니다. 대운한 수많은 혈관 중에 동맥에 해당하는 것은 틀림없지만 그보다 수백 배 많은 작은 운하들이 함께 흐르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강소성 양주 동쪽 접경지인 태주 흥화 소택지대에 조성된 타전이라는 곳인데요. 배가 없으면 다닐 수 없는 곳이 허다합니다. 화북평원 남쪽을 포함해 장강 중하위 평원은 육지에 수로가 있다라는 표현보다 물길 사이에 마을과 논밭이 있다라는 표현이 더 어울릴 정도입니다. 이렇다 보니 진령 회화선을 기준으로 남쪽은 배, 북쪽은 말이라는 남선 북마라는 사자성어가 자연스럽게 생긴 겁니다. 기마 세력이 회화 이남으로 확장하는 데 어려움을 겪은 배경이기도 합니다. 역사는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후와 지리를 통해 그 본질을 꿰뚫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시간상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황하문명이 요하문명의 아류일 수밖에 없는 과학적 접근인 시기별 유적지 분포도 교차 분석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